안녕하세요. 갬성냥이 나름냥 잘할 집사입니다. 추워진 날씨 때문에 우리 고양이들이 부쩍이나 집사의 이불 속을 파고드는 일이 많아졌어요. 우리 고양이들은 따뜻하고 안락하고 또 안전한 장소를 선택해서 잠을 자는데요. 고양이가 자는 위치로 집사를 얼마나 신뢰하는지 또 우리 고양이들의 성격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. 고양이는 느긋해 보이지만 항상 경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 안전하다고 생각한다면 안전한 집사 곁에서 더 편안하게 쉬고 싶겠죠. 음, 먼저 집사의 가슴이나 배 위에서 자는 고양이라면 집사와의 신뢰도는 백 퍼센트 엄청 높은 관계로 집사에게 엄청난 애정을 보이는 아이들입니다. 한편으로 생각하면 뭐 집사를 만만하게 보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만큼 집사가 편하다는 얘기겠죠. 또 고양이가 자는 동안 집사가 자신을 보호한다고 느끼고 특히 고양이가 집사 얼굴 쪽으로 엉덩이를 두고 잔다면 이건 역시 집사를 엄청나게 신뢰하고 있다는 의미라고 해요. 위험을 감지하기 어려운 등 쪽을 집사에게 맡긴다는 의미니까요. 한편 집사의 이불 안에 들어와서 함께 자는 아이들은 어떨까요? 이불 안이라는 장소에 주저하지 않고 들어오는 아이들은 어, 애교가 많고 대부분 느긋한 성격을 지녔다고 합니다. 또 집사의 다리를 베고 자거나 또 집사 다리 사이에 뭐 끼어서 자는 아이들도 있는데요. 이런 경우는 집사와의 유대 관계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. 어, 집사 옆에 따뜻하게 있고는 싶은데 또 손길이 닿는 건 사양할게, 뭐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해요. 음, 집사의 다리보다 좀 더 아래쪽, 또 이불 밖, 발밑에서 자는 우리 고양이들은 경계심이 강한 아이들입니다. 어, 집사를 좋아하긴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면 바로 도망칠 수 있는 장소를 고른 셈이죠. 그렇다면 침대 밖에서 혼자 자는 아이들은 어떤 의미일까요? 네, 정말 고양이다운 고양이입니다. 아무리 집사와 친하고 또 집사를 신뢰할지라도 독립심이 강하고 잠잘 때만큼은 혼자 있기를 원하는 아주 고고한 성격을 가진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고양이 성격에 따라서 또 집사와의 유대 관계에 따라 자는 위치도 달라지는데요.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. 우리 고양이도 제 옆에서 잘 자다가 목욕이라도 시키는 날에는 잔뜩 삐져가지고 저 높은 곳에 숨어서 자더라고요. 고양이가 어느 위치에서 자든 분명 집사와 함께하는 공간을 소중하게 여길 겁니다. 또 위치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 수면의 질이니까요. 우리 집사님들도 고양이도 모두 꿀잠 드시길 바라고요.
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나 다양한 의견은 갬성냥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